예.
자, 이제 엔터 관련해서 또 아티스트 얘기해서 좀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방탄소년단입니다.
아, 맞습니다.
비티에스. 그래서요, 저희가 자료 화면을 준비했는데 이 방탄소년단이 속해 있는 빅히트 엔터테인먼트라는 회사가 돈을 얼마나 잘 벌었냐면요.
예.
이천십칠 년에 영업이익이 에스엠이 이백오십육억, 와이지가 뭐 이백오십팔억 비슷비슷하고요. 제이와이피가 백칠십억인데 아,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삼백이십오억, 뭐 대부분 비티에스가 벌어준 거겠죠. 그래서 이 회사는 지금 비상장이니까 투자하기 좀 어려운데 상장 얘기도 있습니까? 상장 가능성도?
예, 그래서 올해 일단 시장에서 그 방탄소년단이 소속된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상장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
하는데 일단 말씀드린 실적이 작년에 그 방탄소년단 하나만 가지고 매출액 구백이십억 원에 영업이익 삼백이십오억 원 올렸는데 경이적인 기록이죠.
예. 네. 네.
일단 그 이유가 뭐냐면 첫 번째, 방-, 물론 기본적으로 방탄소년단이 뭐 잘했기 때문에 뭐 이런 음반 판매도 작년에 일 등이 방탄소년단이었고 또 globally 많이 팔렸고요.
그러게요. 음. 네.
또 방탄소년단이 일단 초기 칠 년 계약, 그러니까 보통 칠 년 단위 계약인데 현재 데뷔한 지 한 육 년 정도 됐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일단 수익 배분 비율도 이런 그 엔터테인먼트에서 좀 더 유리한 쪽 돼 있기, 돼 있기 때문에 훨씬 좋게 나왔는데요.
예. 네.
그래서 일단 빅히트 상장에 대한 건 일단 긍정적인 면과 부정적인 면이 있는데 일단 긍정적인 면은 일단 방탄소년단이 되면 그거 하나만 가지고도 충분히 가능하다.
음.
특히 오히려 국내에서보다도 해외 투자자들을 만났을 때 빅히트 엔터테인먼트한테 뭐 어떤 회사냐 물었을 때 아, 저희는 방탄소년단을 가지고 있습니다.
네.
그럼 뭐 오히려 해외 투자자분들이 더 좋아하신다고 하더라고요.
네.
근데 장, 단점이 뭐냐면 근데 다 좋은데 방탄소년단 하나 빼고는 그 다음에 뭐가 있냐. 흔히 말하는 원 아이피에 대한 좀 리스크가 있습니다.
음.
근데, 근데, 근데 아무리 봤을 때 그래도 일단 기본적으로 일단 방탄소년단 있기 때문에 상장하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을 걸로 보고요.
네네.
그러면 대략 상장이 됐을 때 한 예상 시가총액을 현재 이런 엔터테인먼트 이런 valuation을 적용해 봤을 때 최소 팔천억에서 한 일조 value까지 시가총액이 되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
네. 네. 지금, 어, 에스엠이나 이런 데 비하면 시총은 아직 적겠지만, 그렇지요.
예.
그러면 제이와이피는 얼마 되나요, 시총이? 네.
그래서 지금, 지금 대략 보면 이제 제이와이피가 한 뭐죠?
네.
팔천억 좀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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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, 예, 그리고 제이와이피, 그 뭐죠?
어, 비슷한 수준으로 그러면 따라붙겠군요. 네.
그 와이지 엔터가 육천억 좀 넘고 있는데, 그래서 일단 상장이 되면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에는 미치지 못하겠지만, 이제 시-, 엔터테인먼트주 시가총액 이 위를 놓고 와이지 엔터랑 제이와이피 엔터랑 서로 이렇게 빅히트가 경쟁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
네. 네. 예. 네. 네. 지금 장외에서 살 수 있나요?
아, 장에서는 일단 뭐 지금 솔직히 이게 물량이 없습니다. <laughs> 이게, 이게 너도 나도 지금 그걸 구하기 위해서 지금, 예.
네. 네. 방탄소년단의 <laughs> 참 위력이 대단합니다.
예.
엔터주 얘기 쭉 했고요. 어, 정리하겠습니다. 어쨌든 투자자들은 그래서, 어, 관심주가 뭐예요? 이걸 텐데 앞서 말씀하신 이제 엔터주 가운데 에스엠 말씀하셨잖아요. 예, 에스엠으로 전략을 조금 맞춰볼까요?
예.
뭐 가격 수준이라든지 뭐 중기적인 전략들요.
예.
예.
예, 그래서 일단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최근에 급등해서 어느덧 오만 원을 향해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.
네, 많이 올랐어요.
그래서 일단 좀 부담 가지신 면이 있는데 일단 말 그대로 한중 관계가 회복돼서 실제로 언제 매달 며칠에 중국에서 에스엠 소속의 어느 아티스트가 실제로 공연을 한다 이런 말이 나오면요.
음,
실제로 그럼 이제 실적이 찍히는 거 아닙니까? 그래, 그렇게 확인되면 이미 주가는 더 올라가 있을 거기 때문에 이 오만 원 가까운 상황에서도 부담 없이 투자할 수 있고요.
예.
아, 투자, 투자하실 수 있고 그리고 이제 향후 이제 오만 원을 넘어서 그 육만 원이나 그 이상까지도 충분히 upside가 있기 때문에 부담 가지지 마시고 그냥 전 투자하셨으면 합니다.
네. 네, 오늘 엔터주 얘기 종목 추적으로 집중 분석했는데요. 아이, 재밌습니다. <laughs> 예, 현대차 투자증권 유성만 연구위원 함께했습니다. 오늘 하고 싶은 얘기 다 못 다 했는데요. 나중에 한 번 더 모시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. 주가는 어떻게 됐나요? 예, 어, 오락가락합니다. 코스피가 일 포인트 하락이고 코스닥은 일 포인트 올랐고 전반적으로 좀 눈치 보기 어제 선반영한 부분들이 있다고 봐야 되는 거겠죠. 현대차 그룹에 관한 얘기가 이제 아침에 그 나왔었는데요. 현대차가 삼 점 육 퍼센트 올랐고요. 모비스도 삼 퍼센트 올랐고 강한 흐름들로 일단은 엘리엇의 모멘텀들을 주가에 좀 녹여내고 있는 모양새입니다. 출발 마켓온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선택, 좋은 투자하십시오. 고맙습니다.